자, 구간이 정해져 있어요. 전체를 보지 말고 마이너스 삼부터 이까지만 보라는 거예요. 자, 시작. 헐랄랄랄랄 y는 루트 삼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괜찮습니까? 이 녀석이 있어요. 자, 이 함수의 정의역 어떻게 됩니까? 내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x는 뭐보다 작거나 같다? 삼보다 작거나 같다. 치역 어떻게 됩니까? 근호 앞에 부호가 플러스. 그러니까 y는 크거나 같다. 뭐보다 크거나 같다? 이보다 크거나 같다. 괜찮아요? 자, 그러면 우리 개형을 잡아보면 스타트 포인트 삼, 이 일사분면 위에 있어요. 괜찮습니까? 거기에서 x는 작다, y는 크다. 그러니까 이렇게 그려지는 그래프죠. 괜찮아요? x절편은 없고 y절편은 존재하겠죠. 그렇죠? 그런데 자, x축, y축을 작도할 필요는 없이 마이너스 삼부터 이까지 주목해달래. 맞아? 그럼 마이너스 삼이라는 라인은 여기 있고 이라는 라인은 요런 데 있을 거 아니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주목해달라는 거야. 그치? 그때 최대값이 뭐예요? 최소값이 뭐예요? 아니, x는 마이너스 삼일 때 무슨 값을 갖는 거고 최대값을 갖는 거고 여기요. 괜찮아? x는 뭐일 때? 이일 때 무슨 값을 갖는 거죠? 최소값을 갖는 거겠죠. 괜찮습니까? 예, 조사해 주시면 자, 마이너스 삼일 때 너 함수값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면 나 이 플러스 루트 육이요. 그러니까 최대값은 이 플러스 루트 육이 되는 것이고 최소값은 야, 너 이 콤마 몇이라는 점을 지나냐? 이를 여기다 대입하면 나 삼이라는 점을 지난다. 이해해? 그러니까 최소값은 몇이 된다? 삼이 된다. 이렇게 구해낼 수 있다는 거겠지.